이제는 저희 구매대행 업자들도 쿠팡보다는 스마트 스토어를 더욱 집중해야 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스마트 스토어 이제 시작입니다. 안녕하세요, 닌자 빡세입니다. 오늘 쿠팡 랭킹 및 리뷰 작성 조작 이슈로 현재 여론이 매우 좋지 않은데요. 이에 대해서 로켓 배송 중지 및 전반적인 투자에 대해 쿠팡 측은 잠정 중단을 말하면서 여론의 뭇매를 더 맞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현 사태와 그리고 미래 구매 대행의 시장이 어떻게 변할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공정위는 쿠팡 피비 상품 랭킹 조작 및 리뷰 작성 조작 건으로 쿠팡 측의 과징금 천사백억을 부과한 상태입니다. 이에 쿠팡 측은 해외에서는 전례 없는 영업 간섭이라고 주장하면서 쿠팡 로켓 배송 중단과 한국에 대한 전반적인 투자 잠정 중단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에 여론들은 로켓 배송 안 하면 뭐 쿠팡 사용 안 한다, 로켓 배송을 무료로 이용하는 것처럼 말한다 라는 등 매우 좋지 않은 분위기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구매 대행 시장의 변동은 어떻게 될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최근 테무, 알리 중국 플랫폼들이 출혈을 일으키면서 유통시장에 들어와서 지갑 변동을 일으키며 이에 쿠팡은 배송비에 관해 로켓 와우 멤버십 가격을 육십 퍼센트 인상했습니다. 이때다 싶어서 지마켓, 옥션 등 많은 경쟁 플랫폼에서는 쿠팡의 점유율을 가져가려고 배송비 인하와 멤버십 혜택을 확 늘렸는데요. 특히 가장 큰 경쟁사인 스마트스토어는 네이버 멤버십의 도착 보장 상품 무료 배송 혜택을 삼 개월 무료로 서비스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거기다 멤버십 비용도 계속해서 올리지 않고 고정시키고 있죠. 소비자 입장에서 볼 때 스마트 스토어에도 당일 배송 상품이 있고 배송비 혜택도 좋으니까 쿠팡에 좋지 않은 현 상황에는 스마트 스토어로 옮기는 것이 현명하다고 생각이 들겠죠. 또 판매자 입장에서 보면 상단에 노출시키려 광고비를 그렇게 많이 투자를 했는데도 쿠팡 피비 상품의 랭킹 조작을 보고 불평이 많을 수밖에 없을 뿐더러 정산마저 극악인 쿠팡을 생각해보면 진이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판매자는 소비자들을 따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쿠팡 불매운동의 기운이 펼쳐지는 상황에서 판매자들 또한 스마트 스토어에 조금 더 힘을 쏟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스마트 스토어 플랫폼을 통한 구매대행 시장은 더욱더 폭발적으로 늘어날 계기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현재 쿠팡이 공정위에 항소를 제기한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 이러면 길고 긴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이는 스마트 스토어에는 아주 큰 기회죠. 아마 스마트 스토어는 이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입니다. 공격적이게 더욱 소비자와 판매자 셀러들에게 혜택을 줄 것인데요. 어떠한 혜택들이 쏟아져 나올지 정말로 많이 기대됩니다. 이제는 저희 구매대행 업자들도 쿠팡보다는 스마트 스토어를 본격적으로 더욱 집중해야 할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조금 더 깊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최근 이십삼 년도에 온라인 쇼핑 시장 점유율 추이를 한번 볼게요. 이걸 보시면 쿠팡이 네이버를 제친 이후에 이십삼 년도까지 계속 쿠팡과 네이버는 똑같이 성장을 하고 있지만 쿠팡과 네이버의 격차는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어, 당연히 쿠팡의 배송 정책이 한몫했다고 할 수 있겠죠. 이에 따라서 판매자들은 소비자들이 몰리는 쿠팡으로 밀집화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시장의 밀집성 때문에 대부분의 구매대행 강의에서도 쿠팡 그로스를 강하게 밀고 있는 게 이런 이유 때문이죠. 그런데 여기서 판매자 입장에서 바라보면 쿠팡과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장단점이 분명하게 있는데요. 쿠팡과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의 장단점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스마트 스토어부터 말씀드리면 수수료가 정말 저렴합니다. 스마트 스토어의 수수료는 다 합쳐서 삼 점 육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는데요. 정말 플랫폼 중에선 제일 싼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정산이 정말 빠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구매 확정 후에 한 팔 일 정도면 정산이 완료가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판매자에게 매우 우호적입니다. 어, 예를 들어서 해외에서 상품이 배송된 상태에서 구매자가 취소 요청을 하더라도 이것을 판매자가 취소 반려를 할 수 있도록 스마트 스토어는 시스템을 구축을 해놨습니다. 판매자 입장에서는 씨에스가 번거롭고 그런데 정말 좋은 제도이죠. 그런데 반대로 판매자 입장에서 바라본 쿠팡의 장단점을 한번 봐볼게요. 쿠팡의 장단점 첫 번째, 상품을 등록할 때 상품명에 대한 기준이 스마트 스토어보다는 덜 엄격합니다. 어, 예를 들어서 스마트 스토어에서 에러가 걸렸던 상품명이 쿠팡에서는 그대로 등록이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째, 수수료대가 십 퍼센트로 매우 높습니다. 쿠팡은 소비자에게 많은 혜택을 드리는 대신에 거기에 대한 수수료를 판매자에게 많이 매기고 있습니다. 수수료가 십 퍼센트로 많이 높으면 그만큼 저희가 가져갈 수 있는 수익의 양은 많이 적어지겠죠. 이건 정말 제가 많이 느끼는 건데요. 정산 주기가 정말 많이 느립니다. 정산은 두 번 나누어서 주는데 전체 정산을 다 받으려면 한 두 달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어, 이런 경우에는 매입 비용이 많은 큰 사업자 경우에는 유동성이 정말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어, 정말 많이 곤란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건 정말 제가 한마디 하고 싶은데요. 판매자에게 책임과 피해를 다 떠넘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고객 우선주의에서 비롯된 것인데, 예를 들어서 가령 제품이 해외에서 발송이 되었는데도 고객이 원하면 언제든지 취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취소를 할 수 있는 것도 저희가 뼈가 아픈데 취소를 하면서 반품 비용도 저희가 다 내줘야 됩니다. 이런 판매자 입장에서도 주문을 많이 받아도 조금 실망스러울 수밖에 없죠. 그러면 이렇게 쿠팡이 판매자 입장에서 스마트 스토어와 비교했을 때 좋지 않은 것이 분명한데 현 상황으로 인해서 소비자들이 쿠팡을 떠나기 시작한다? 당연히 시장은 흔들리기 시작하겠죠. 이제는 쿠팡에만 과중되어 있던 상황이 어, 스마트 스토어로 이동되면서 조금씩 균형을 찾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부터 쿠팡뿐만 아니라 스마트 스토어도 무조건 필수적으로 밀고 들어가야 됩니다. 지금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 명심하세요. 스마트 스토어 이제 시작입니다. 혹시라도 스마트 스토어 운영에 도움 필요하신 분이 있으시다면 편하게 댓글 창에 질문 주시면 제가 성심껏 답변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마치면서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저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